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시의 하나로 원장입니다. 12강 3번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1, 2, 3, 4, 5번 보기가 한 단어로 되어 있죠. 그러면 이 글의 결정적인 단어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 단어의 뜻을 정확하게 아시는 게 중요하겠는데요. Relaxed라고 하는 것은 편안한 이라는 의미죠. 굉장히 이완되어 있다라는 뜻이 되겠고 flexible은 유연한 겁니다. 그래서 어떤 경직된 사고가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좀 유연하게 대처하고 그 다음에 약간 다양성을 좀 고려하는 그런 상황들을 말하는 거고요. Arouse라는 단어는 이제 각성시키다 이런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어떤 감정 같은 것들을 불러일으킨다 해서 arouse는 excited 약간 이런 느낌이랑 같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confident 같은 경우는 뭐 자신감 있는 이죠. 그 다음에 absent라고 하는 단어는 부재된이라는 뜻이잖아요. 결석한이라는 의미죠. 그러면 우리말로 하면 영혼이 없는 거죠. 그래서 뭔가 얼빠진, 뭐 정신 나간 이 정도로 번역할 수 있는 단어가 absent-minded라고 하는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단어들을 생각하시면서 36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There is a widespread belief 라고 했으니까 무엇 무엇이 있다 라고 바로 처리할 수 있겠죠. 널리 퍼진 믿음이 있다 라고 하면서 동격의 that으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창의력이라고 하는 것이 is best served. Best가 부사로 보고 삼형식 동사 수동태로 쓰여진 거죠. Serve라고 하는 단어가 무엇을 수행하다 이런 의미니까 창의력이 가장 잘 수행되어진다. 뭐를 통해서요? 그래서 and를 기준으로 첫 번째 inner peace, 어떤 내면의 평화, stillness, 고요함, 그리고 calmness, 평온함을 통해서 가장 잘 창의력이 발휘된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one of my colleagues라고 얘기하고 있죠. 지금부터 어떤 구체적인 진술을 통해서 내 동료의 어떤 사례를 설명해 주겠다는 겁니다. Convince라고 한 동사는요, 4형식 동사 출신인데요. IO에게 DO를 확신시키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확신시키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that절이 남은 채로 지금 여전히 수동태라는 얘기는 4형식 수동태란 얘기고 IO 출신이었던 I가 주어가 되고 그 다음에 DO 출신이 이렇게 남았다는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땐 해석은요. That 이하를 확신하다 이렇게 해석하게 되겠죠. 그래서 뭐를 확신하게 됐냐면 자신의 이런 창의적인 writing, 앞에서 우리가 창의력을 얘기했는데 그 창의력 중에 예로 이제 창의적인 글쓰기가 나온 거죠. 그것이 was best, 최고더라. 언제 최고더라? 그녀가요 had no distractions, 어떤 방해도 없고 그럴 때. 그리고 콤마 ing 뭐뭐 하면서 방해가 없는 상황인데 동시에 어떤 상황인지 분사구문으로 설명해주고 있죠. Quietly, 조용히 sip이라고 하는 게 홀짝홀짝 마시다 이런 뜻이에요. 아주 평화로운 그런 환경에서 이렇게 Tea를 한 잔 마시면서 홀짝홀짝 하면서 아무런 방해가 없을 때, 그럴 때 글쓰기가 제일 잘 써지더라 라고 하는 확신이 있었다는 얘기죠. However, 왜 뒤집었는지 알겠죠? 다시 말하면 이 글은 widespread belief, 그러니까 통념을 먼저 얘기해 줘 놓고 그걸 이제 반박할 거라는 걸 우리가 예상할 수 있잖아요. 그 반박의 시그널로 however가 나와 있는 거고요. After 3 months of such languid writing days. Languid라는 단어 외울 필요는 없지만 나른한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뭔가 relaxed하고 easy going하고 한 그런 어떤 글쓰기 작업들이 있었다는 얘기죠. 그게 3개월이 되고 난 다음에 보니 그녀가 produced nothing that she was proud of. 이때 of라고 하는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이때 that도 엄연히 목적격 관계의 대명사가 되겠죠. 그래서 그녀가 자랑할 만한 그 어떤 것도 생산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게 된 거죠. 즉 이렇게 뭔가 평화롭고 그 다음에 이제 나른하고 이런 일정에서 창의성을 발휘할 수 없었다는 얘기죠. Shortly thereafter. 그리고 나서 shortly는요, 짧게라는 의미가 아니라 곧이란 뜻입니다. 절대 혼동하시면 안 되고요. 그녀의 첫 번째 아기가 태어나게 됐죠. 그래서 그녀의 스케줄이 어떻게 됐겠어요? 같죠. From A to B의 구조로 나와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어땠어요? 길고도 굉장히 오픈, 뭔가 그러니까 이제 길단 얘기는 지루하다는 의미이기도 한 거고 오픈되어 있다는 얘기는 이제 뭐 별로 이렇게 막 시끌벅적하지 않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면서도 어떤 스케줄이 하나 짜여 있지 않으니까 peaceful하다, unstructured, 뭔가 체계가 없는 그런 날들에서 tightly orchestrated, 오케스트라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오케스트라가 그 어떤 여러 개의 악기가 모여서 한 번에 이렇게 일어나는 것처럼 뭔가 동시에 일이 시끌벅적하게 일어날 때 orchestrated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매우 빈틈없이 1분 단위로 slots라고 하는 것은 어떤 시간의 덩어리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이 돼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punctuated by extreme activities, 어떤 격한 활동이 punk란 단어가 들어가면 이렇게 끼워져 있는 걸 말해요. 하나하나 이렇게 점 찍혀 있는 그런 날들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녀의 창의력을 발휘하는 하루하루가 굉장히 한가하고 지루했던 날들에서 아이가 태어나면서 굉장히 막 분단위의 삶을 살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렇다면 어떤 결과가 이뤄지게 됐을까요? 여러분들 예상할 수 있죠? 그녀는요, prolifically productive. 이 단어를 모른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productive 아시잖아요. 생산적인, 그런 굉장히 창의력을 잘 발휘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다 이런 의미가 되고, 그다음에 prolific 자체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 형용사입니다. 부사 만들어주려고 cally가 붙었을 뿐인 거죠. 그래서 아주 이것도 다작의, 생산을 많이 하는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작품 같은 것들을 많이 쓰는 작가들이라면 이제 prolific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아이를 많이 출산할 수 있는, 그래서 다출산의 정도까지 다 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장면에서 생산적이 되었다. 그러니까 책을 더 많이 쓰고 생산력이 좋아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녀의 말을 빌리자면 그녀가 정말로 weird, 좀 이상할 정도였다라는 거죠. The way she put it to me was가 되겠네요. 그래서 put이라고 하는 단어가 여기서는요, 말하다, 설명하다, describe랑 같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나에게 설명했듯이 그 설명했던 방식이 어땠냐면 하고 이제 주격보로 설명하고 있는 거죠. I have 90 minutes when Sam is napping. 낮잠을 자고 있는 동안 90분이 있었고, 그리고 I run to the computer. 컴퓨터로 달려가서 write like crazy. 아주 정말 정말 미친 사람처럼 막 미친 듯이 글을 써냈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나 완전히 집중된 상태였다라고 말해주고 있네요. Turns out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게 약간 아카데믹한 글이라기보다는 이제 수필 느낌에 가깝잖아요. 그래서 약간 생략이 좀 많이 되고 있는 건데요. It turns out that 이란 표현이 되겠죠. 나의 동료는요, onto something, on something이든 onto something이든 뭔가에 이렇게 잘 알고 있고 흠뻑 빠져 있고 이렇게 될 때 쓰는 표현입니다. 뭔가에 탁 확실하게 밀착되어 있었다. 뭔가 깨달은 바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실 어떤 게 더 나을 수 있었다는 겁니까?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쓰이는 거죠. 그래서 집중하는 것이 더 나았던 상황을 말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Onto something 하고 있는 상황을 지금 계속 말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aroused라는 표현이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뭔가 자극을 많이 받은 상태, 각성되어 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창의적으로 뭔가 생각을 하려고 시도할 때에는 이렇게 뭔가 각성의 상태, 뭔가 시간이 부족하고 시간에 쫓기는 것 같은 그런 상태가 낫다라고 하는 것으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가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